Baby, M M M M M. 두, 두. 한번 보여줘봐. 나 무서워요.
왜 뭐가 무서워, 체리? 어?
저게 뭐하는 거야? 소리.
벅벅 칙칙폭폭
뽀뽀.
칙칙폭폭 칙칙폭폭 칙칙폭폭. 시작!
치치.
칙칙폭폭 땡. 칙칙폭폭 땡.
시시.
폭폭 땡.
땡.
폭폭 땡.
땡. 시시.
칙폭.
땡. 시시. 땡.
백살공주.
신데렐라.
아니, 배 따고 집었다야? 나
신데렐라.
배따 고주.
신데렐라.
백살공주.
신데렐라 써있어, 아리야.
아니, 배 따고주요.
아니야, 신데렐라야.
아니, 배 따고주.
아리야, 여기가 뭐 공산당이야? 어? 신데렐라 써있는데 백설공주 읽어야 되고.
엄마 이거 배따 이거 볼까요? 이거 볼까요?
그래, 봐봐.
다시?
읽어봐봐. 그림
배따 고두.
그치.
이렇게 하고 이렇게 할 거야, 얘가.
걔가 누군데요?
배따 고주.
네.
아니, 배따 고주가 울고 있어요.
백설공주 왜 울어요?
슬퍼도. 나, 아, 주.
백살공주.
미미고.
체리야, 백살공주.
하리 따라해봐요. 배따 고주 따라해야 돼.
어?
엄마도 아빠도.
네.
고주.
백살공주.
백설공주.
같이 볼 거야? 다 따라해야 돼.
네.
엄마도 얘기해.
네.
배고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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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아자 언니 듣고 할게요. 야.